아이폰 고스트 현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뭐 약간, 아주 약간 시간이 지나기는 했지만 이 고스트 현상은 무엇이고 왜 아이폰이 이렇게 개까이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 현상이란 야간에 광원을 직접 바라보고 촬영할 시에 어두운 배경에 발광체가 반사되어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일종의 난반사 현상 같은 거예요. 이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사진이나 동영상에 의도치 않은 뭔가 이상한 것들이 끼게 돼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없다라는 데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상당히 거슬리는 현상이 아닐 수가 없어요. 보통 200만 원에 육박하는 휴대폰 카메라에서 이런 실망스러운 결과물이 나온다는 것에 분노하실 분들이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걸요? 지금 이 영상은 LG V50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갤럭시 M20로 촬영한 사진이죠. 그리고 이 사진은 갤럭시 S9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혹시나 해서 카메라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장비들에서 동일한 현상이 나타나는지 궁금해서 동일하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실험한 휴대폰 카메라들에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유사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비단 아이폰에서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런 논란이 유독 아이폰에게만 이슈화되고 있는 것일까요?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는 이에 대한 학술적, 기술적 문제에 대해 짚어주셨으니 저는 이러한 문제들이 왜 도마 위에 오르고 언론에서 다루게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원인 파악 방송이라고 할까요? 리뷰하고는 좀 거리가 멀걸? 논란이 된 원인 첫 번째입니다. 타 기기보다 정도가 심한 고스트 현상. 앞에서 보셨다시피 다른 기기도 이러한 문제는 동일하게 보여집니다. 오히려 고가의 휴대폰으로 갈수록 문제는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경향을 보이게 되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더 많은 상황에서 더 괜찮아 보이게 만들면서 반대급부로 나타난 현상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 플래그십 휴대폰일수록 이런 현상을 피해가기 어렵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이야기죠. 더군다나 다른 휴대폰들은 있는지 없는지 그냥 스쳐 지나가듯 무시해도 될 만큼의 문제지만 아이폰의 경우는 그 정도가 조금 심해 보인다는 거예요. 정말 초점이 딱 맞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애플은 원래 그렇게 쓰는 거예요 라고 넘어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단지 그런 상황에서 사진을 안 찍거나 후드를 사서 붙이거나 해야 할 판이라는 얘기입니다. 굳이 후드까지 붙여가며 쓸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 휴대폰 카메라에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문제를 심각하게 인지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진은 야간에 촬영한 달 사진이에요. 일부러 노출의 정도를 낮춰서 촬영했습니다. 심지어 아이폰에서 제공하는 기본 카메라 앱으로는 초점을 맞추거나 정확한 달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없어서 프로캠이라는 추가 앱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애플에서 제공하는 기본 앱을 사용해서 촬영하게 되면 이게 뭔 사진이야 싶을 정도로 엉망진창인데 어둡게 찍으면 뭐 사실 상관없습니다. flare든 고스트 현상이든 발생하지 않죠. 이게 해결책이랍시고 애플이 내놓은 이야기인데 이건 뭐 나중에 뒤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논란이 된 이유는 바로 가격입니다. 아이폰이 가격이 비싼 것도 한 몫을 한다는 거예요. 다른 휴대폰은 사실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카메라에 문제가 있어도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기 일순데 아이폰은 기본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비가 상당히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폰에서 이런 일반적인 문제가 버젓이 나타난다는 것도 문제를 이슈화시키는데 한 몫을 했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지갑 사정이 좋지 않은 마당에 할인도 별로 안 되고 비싸기는 오질나게 비싼데 겉으로 차이점은 안 느껴지고, 그러니 사실 이런 포인트들에서 실망감을 많이 느끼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번 버전의 경우 컨퍼런스에서 아이폰의 기능 향상이 카메라에 집중되어 있다고 어마어마하게 홍보를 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원본 사진을 쓰기 어려울 정도까지의 문제점을 그대로 내놨다는 건 이해하기 굉장히 힘든 포인트라는 겁니다. 정도의 차이나 좀 덜하면 모르겠는데 이게 테스트해본 기기 중에 최강이었거든. 사정이 이렇다 보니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논란이 되게 된 이유 자체를 애플 자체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애플 코리아 관계자는 사실 촬영 시 초록색 점이나 고스트 flare 현상이 확인된다는 문의가 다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자체의 기기적 결함은 아닙니다. 렌즈 자체가 세 겹 정도 겹쳐져 있어 빛과 관련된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노출값을 수동 조절해 사용하면 고스트나 flare 현상은 사라질 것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이폰 카메라에 수동 모드 보신 적 있습니까? 이렇게 점 찍어갖고 이렇게 그저 태양 마크 내리는 거 정도밖에 없잖아, 그지? 그리고 어둡게 찍히면 인물 사진 찍는데 찝찝하잖아, 안 그래요? 좀 그렇잖아. 어둡게 나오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죠? 사실 애플의 이런 대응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2010년 아이폰 4가 출시되고 안테나 게이트가 터졌을 때 잡스가 니들이 휴대폰을 잘못 잡아 그런 거 아니냐 라고 일갈을 날린 것과 비슷하게 다가옵니다.
And we had incurved bars so that when it did drop, it dropped far more one belly wrap for the bars to go down because it dropped the bars.
잠시 안테나 게이트 때를 이야기해보면 사실 당시 대다수의 스마트폰은 동일한 통신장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잡스는 이에 대해 해명하는 것을 먼저 하기보다 방금 전 같은 일갈을 먼저 했죠.
But again, the signal strength.
사용자 잘못이라고요.
And it's fun to have
언론에선 이걸 엄청나게 씹어댔습니다. 그럼 우리는 데스노트의 L처럼 폰을 이렇게 잡고 써야겠네? 라고 다들 코웃음을 쳤습니다.
everybody. Our bumper
하지만 이후 데스그립의 문제를 인정하고 범퍼 케이스를 배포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기도 했죠.
사실 문제의 발단은 자기네들의 제품이 세계 최고, 우주 최강의 기기를 만들고 있다는 자신감에서 기인합니다. 그런 자신감이 충만하다는 것은 좋을 때도 있지만 역공당하기 좋은 포인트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애플은 자사 제품이 좋음을 세상에 알리는 한편 동일한 문제점을 마치 애플에만 있는 문제점인 것처럼 느끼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 자업자득이고 돈 많이 버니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애플을 사용하는 사용자로서 이런 논란이 일어날 때마다 마음이 찜찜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듯 하네요. 결론입니다. 애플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배터리 게이트 때 배터리의 교체 비용 일부 할인 정책 등도 펼쳤었고 맥북의 배터리 이슈가 있을 때 구조적 결함을 바로잡기 위해 무상으로 배터리를 교환해주기도 했죠. 저도 그 서비스를 받았으니까요. 사실 저렇게 큰 기업이니 뭐 알아서 잘해주지 않겠냐는 일종의 믿음도 있겠지만 아주 사소하고 일반적인 것이라도 이렇게 이슈화시키고 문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점검하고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결론, 애플 조심해라. 지켜보고 있다. 여기까지 정곰전자의 정곰이었습니다. 내일은 좀 더 나은 정곰이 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안녕! 두 번째 녹음이다. <laughs>